야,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이해가 안 가는데? 11월 말 이곳은 부안상설시장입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지면서 사람들의 옷차림도 한겨울. 시장에 들어온 수산물도 겨울 채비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풀치. 갈치 새끼를 엮어서 말린 거죠. 겨울에나 판매되는 반가운 잡어죠. 다름 아닌 망둥어입니다. 요거 졸여 먹으면 밥도둑인데 보니까 이렇게 깡깡 말려서 차라리 노가리처럼 구워다 북북 찢어 먹으면 어떨까 싶네요. 찜용 간재미도 꾸덕히 말라가고. 야, 이거 봐라. 쟤네 이거 뭔지 알아?
이게 뭐야, 이게.
예전에 너 이거 먹은 적 있었어, 마산 가서.
응?
이거 바로 물메기. 못생겼지?
엄마 닮은.
엄마 닮았다고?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저희 가족 오랜만에 지금 나들이 나왔는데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 3도 2도? 근데 바람이 불어서 야, 벌써 이제 추운 겨울이 왔구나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전라북도 부안상설시장입니다. 지금 이곳에 온 이유가 뭐냐면 이맘때라야 제맛이 나는 아주 가성비가 최고인 횟감이 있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그게 뭐냐면 설땡땡인데 <laughs> 오늘 그 녀석이 들어왔는지 한번 찾아보고, 자, 저와 같이 가보시죠. <laughs> 자, 여기 지금 와, 여기 빙어. 여기 지금 서해산 골뱅이지? 예전에 포장마차에서 많이 삶아다 판 그 골뱅이죠. 해루질로 많이 잡았는데 요샌 잘 안 보이더라고요. 뭔 줄 알아?
이거? 아기.
오, 맞아.
아빠도 아기잖아, 이렇게 생긴.
맞아, 맞아, 맞아.
아빠 닮은.
엥? <laughs> 자, 여기 지금 예, 깨다시 꽃게도 들어와 있죠. 지금 우리가 설땡땡을 찾아야 되는데 주말이라 꽤 혼잡한 시장터. 예, 여기 봐봐, 물메기 천지야. 이거 탕 끓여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 붕장어도 있지. 지금 붕장어 씨알이 엄청 크네. 와, 장어 들어있고. 그나저나 설땡땡이란 게 뭘까요? 이곳에선 상당히 가성비가 좋고 맛있다는데 설마 숭어는 아닐 테고. 확실히 겨울로 접어들면서 종류도 다양해지고 굉장히 신선해 보이는데요. 그나저나 설땡땡은 어디에 있는지. 그러던 중 드디어 설땡땡을 발견! 여기 찾았다. <laughs> 이게 오늘 우리가 먹을 회일 것 같아요.
이거 설레임 아니야.
우리가 설땡땡을 찾아야 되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보고를 이렇게 손질 다 이렇게 해놨네. 여긴 또 표준명 도다리가 제법 잡혔는데요. 남해 쪽은 담배쟁이라 부르지만 여기선 호박가자미라고 하지요. 야, 지금 쭈꾸미 많이 들어가 있구나. 야, 쭈꾸미 맛있겠다. 개인적으로 쭈꾸미는 봄보단 가을이죠.
우리가 찾는 설땡땡은 어디 있어?
설땡땡은 바로 이겁니다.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자, 오늘의 주제를 찾았습니다. 우리가 찾으려는 게 바로 설숭어야. 부안에서 유명한 설숭어는 표준명으론 가숭어, 지역민들은 참숭어나 밀치라 부르는데요. 겨울이 제철로 설숭어란 말은 눈 내릴 때가 제맛이라 붙은 이름입니다. 이거는 키로에 어떻게 팔아요? 키로에 2만 원. 저 숭어는 눈 색깔이 어떤 색깔이야?
노란색.
눈이 노랗지?
어.
눈이 노란 거는 가숭어고, 눈이 검고 제비꼬리가 날렵한 것은 숭어야.
어.
아까 보니까 숭어도 있더라고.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 저거 봐봐. 저거 눈이 검었잖아. 요건 표준명 숭어인데요. 봄에 잡힌 것을 보리숭어라고 하지요. 좀 전에 눈이 노란 가숭어와는 다른 종인데요. 겨울에는 지방 눈꺼풀이 발달하면서 시력이 안 좋아지는데 맛은 이때가 최고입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네. 복잡하네, 복잡해. 저쪽은 뭐 되게 많이 몰려있다. 와, 추워지니까 사람들이 이제 회를 드시려고 많이 모였어요. 잠깐만, 여기 뭐 좋은 거 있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있을까? 도대체 뭘 사려고 이 많은 사람이 모인 걸까요? 주로 사는 것은 미리 떠놓은 회인데요. 워낙 싱싱하고 바로바로 떠서 그런지 인기가 많나 봅니다. 삼치회를 파네. 어떻게 팔아요? 얼마예요, 삼치회는?
3만 원이요.
모둠회는요?
똑같이 3만 원이에요.
3만원씩. 예. 모둠회가 특색이 있네요. 위에서부터 삼치, 연어, 숭어, 광어, 삼치, 다시 숭어, 싸고 만만하니까. 여기는 병어와 숭어만으로 구성한 것도 특색 있고 무엇보다도 방어회가 인기라는군요. 그리고 발견한 이것, 이거 지역민들만 찾아 먹는다는 그 굴 아닙니까? 또 굴을 파네 여기? 네. 이거 어떻게 팔아요 가격이?
10,000원이요.
요거 하나만 주세요. 10,000원? 예. 예, 개굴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떡굴이거든. 이게 귀한 거거든, 세연아. 참굴은 한 망에 2만원, 개굴은 25,000원이네요. 우리가 먹는 굴의 99%는 참굴인데요. 나머지 기타 등등에 속한 것이 갓굴, 지역에선 떡굴이나 개굴이라 부르지요. 이게 한 망이 여기 한 망이 위에가 여기 위에가 한 망인데 그래도 10kg 정도 나오나 보다. 어쨌든 서울 수도권에선 맛보기 힘든 떡굴을 맛볼 텐데요. 이게 왜 떡굴이라 부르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숭어 2kg. 이렇게, 예, 여기서 떠갈게요. 예. 그리고 이날의 주인공인 설숭어를 주문. 한 마리에 1kg 정도 나올까요?
네.
아. 오!
숭어가 뜨채질하기가 참 어려워 보면은. 예, 이렇게 떠주세요. 아, 껍질을 거기서 벗기는 거예요?
껍질이 얇아요.
예. 오늘 요 숭어회를 먹기 위해서는 그게 꼭 있어야 되는데 시장이니까 당연히 팔겠지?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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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대체 뭘 사려고 하는 걸까요? 여기 이제 시장 바깥에 야시장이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야시장이 있는데 오늘은 연집이 타코야키집 하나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닭꼬치도 팔고 옆에 국수집도 있고, 원래는 저희가 여기서 먹으려고 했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포차가 마련돼 있더라고요. 요새 추워서 손님이 없어서 그런가 여름에는 여기 많았는데 보세요. 예, 여기가 지금 이제 불이 환하게 켜지고 여기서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장집에서는 야채 뭐 세팅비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오시면 무료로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대신에 이제 소스나 쌈채 이런 것들은 각자 지참해서 갖고 오거나 시장에서 구매를 해야겠죠. 가자. 우리 가족은 초장집에서 숭어회를 비롯해 이것저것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떡굴이랑 숭어회를 떠왔잖아요. 그러면서 초장이 엄청 쌓였어요. 지금 이만큼 주셨는데 요거는 저희가 따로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 와사비도 이만큼 있잖아요. 거기서 뭐 대비해서 막 이런 거 갖고 왔단 말이에요. <laughs> 지금 고추랑 이거 썰어 먹으려고 양파랑 <laughs> 마늘이랑 와사비도 갖고 오고 다 가져왔는데 식당에서 먹게 됐습니다. 물메기탕을 주문했더니 반찬이 깔립니다. 아, 갑자기 진수성찬이 됐다. 자, 요거는 표준명은 가숭어예요. 근데 이 지역에서는 설숭어라고 부르는데 이게 겨울에 눈 내릴 때 먹으면 맛있는 숭어라고 해서 설숭어라고 합니다. 초겨울의 설숭어 회맛은 어떨까요? 야, 진짜 깔끔하다. 원래 숭어하면 남해안 게 제일로 치거든요. 거제도 쪽에 잡히는 숭어가 맛있는데 그거는 요거랑 좀 다른 종이에요. 제비꼬리가 날렵한 그냥 숭어란 종입니다. 보통 보리숭어라고도 부르죠. 여기서도 나긴 나는데 서해안 쪽에 나는 숭어를 먹었을 때 가장 염려되는 부분이 기름내, 쩐내, 이런 게 흙내 같은 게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해에 자연산 숭어를 먹는 게 살짝 이제 꺼름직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지금 12월이잖아요. 12월, 1월, 야, 이때 나는 숭어는 잡내가 하나도 없네요. 식감은 확실히 보리숭어가 우위입니다. 보리숭어의 그 사각사각 씹히는 식감. 사각거리는 거 없는데 땡글땡글한 그런 쫄깃쫄깃함이 있어요. 되게 맛있다. 근데 이거를 눈 감고 먹었을 때 이걸 돔이라고 생각하지 누가 이거를 숭어라고 생각할까? 도전. 확실히 간장으로 먹으니까 맛있네.
저도 사실 서해산 숭어에 선입견이 조금은 있었는데요.
와, 식감이 진짜 단단하다.
최근 들어 좀처럼 회를 입에 대지 않는 딸도 이날 아빠의 반응에 먹어보겠다고 하는군요. 과연 딸의 반응은?
생각보다 부드러워.
부드러워. 지역민들은 이 설숭어를 어떻게 먹냐면 묵은지랑 먹어요.
조금이. 국수 맛나.
국수 같아?
맛있어.
맛있어?
응.
야채김밥을 다 싸왔잖아요. 제가 이거 싸운 이유가 있어요.
이어서 물메기탕이 나오고
겨울을 제외하고서는 서해산 숭어에 대한 좋은 기억이 별로 없거든. 항상 숭어는 잡아 먹어봤는데 2월달부터도 영 이상하더라고, 숭어가. 근데 확실히 지금 괜찮네. 일단은 잡내가 없어. 달라. 완전 달라요. 서울이나 노량진 이런 데서는 떡굴이 없어요. 보기가 힘들어 거의. 엄청 신선하고 관자가 진짜 떡이야, 떡. 쫀득쫀득해. 그리고 떡굴은 전부 자연산이에요. 직접 캐야 되니까. 서해 쪽은 조류가 엄청 세잖아요. 노로바이러스 이런 거 없습니다.
어느새 끓고 있는 물메기탕. 요건 아주머니가 주문을 받으면 물메기를 직접 사다 끓여주는 거랍니다. 그래서 가격은 그날마다 달라지기에 시가인데요. 이날은 물메기 한 마리가 2만원, 조리비가 15,000원까지 해서 35,000원에 나왔습니다.
뭐,
엄청 부드러워.
예.
물메기 살이 엄청 부드러워.
그치. 살이 완전 부들부들.
살이 물 같아.
살이 물 같아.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뭐 묵은지나 백김치랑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이렇게 먹으면 회 맛을 잘 못 느낄 수 있지. 근데 묵은지랑 같이 먹었을 때 입안에 어우러지는 그 시원한 느낌과 약간 칼칼한 느낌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이게. 숭어 국수 깔아.
그러게.
너무 맛있어. 야, 숭어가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이해가 안 가는데?
응.
한 움큼 딱 올려. 초장 살짝 올리고.
와, 다 들어가? 응. 네.
<laughs> 진짜 최선을 다해서 먹었어, 진짜. 숭어가 막 계속 들어가서 일단 정리를 하자면은 얼음 둘밖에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떡굴 요거 10,000원짜리 다 비웠죠. 여기 이제 물메기 거의 다 비웠고 숭어는 어쩔 수 없이 남겼어요. 이거 애초에 저희가 남기려고 작정하고 산 거라 이게 저희가 2kg 정도 샀거든요. 2kg면은 4명에서 5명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인데 요거는 저희가 그대로 싸갈 거예요. 싸서 요거 다음날에 어떻게 먹냐면 회덮밥이나 비빔면에다가 같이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12월하고 1월 이 두 달, 늦게까지는 한 2월까지. 이때 또 서해안이 수온이 8도, 7도 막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때 이 잡힌 설숭어, 이게 진짜 육질도 차지고 기름기도 올라서 굉장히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시면 이게 숭어 맛이라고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부랴부랴 열심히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